스가랴 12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는 장면입니다. 주님은 하늘을 펴시고 사람 안에 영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세상의 어떤 군대보다 크신 능력으로 예루살렘을 치려는 모든 민족을 스스로 무너지게 하십니다. 이는 단순한 전쟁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친히 지키신다는 약속입니다. 사람의 눈에는 예루살렘이 작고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아무도 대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연약한 자들조차 다윗 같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의 사자처럼 강하게 세워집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는 격려입니다. 세상 속에서 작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는 결코 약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장에서 가장 깊은 감동은 하나님이 은혜와 간구의 영을 부어주신다는 약속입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찌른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애통하게 됩니다. 그 애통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진정한 회개의 기도입니다. 이 눈물이야말로 새로운 생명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슬픔을 보시고 죄를 용서하시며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 속에서 연약해 보일 때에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루살렘을 지키신 주의 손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고 다윗 같은 믿음으로 담대히 서게 하옵소서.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제 마음에 은혜와 간구의 영을 부어주셔서 식어진 마음이 다시 불타오르게 하시고 기도와 찬양으로 주님의 임재를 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말로만이 아니라 삶으로 주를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회개의 눈물 위에 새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